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찬살롱티비입니다. 오늘 주제는 여행가서 친구들과 사랑하는 애인이랑 같이 사진을 찍었을 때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예쁘게 찍히는 머리 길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도 사진을 잘 찍을 줄은 모르지만 사진에 찍힌 내 머리 길이가 누구보다 자연스럽고 예쁘게 보이는 방법은 알고 있습니다. 우선 사진이라는 건 제가 느꼈을 때 내가 무언가를 의식하지 않고 그런 모습일 때 찍히면 잘 나오지 않나요? 그래서 친구가 찍어준 게 얻어 걸려가지고 사진 개 잘 나왔는데? 하고 바로 카톡 프로필, 인스타, 페이스북 그냥 난리 나죠 그냥. 그리고 다음부터 그 친구한테 계속 설정샷 찍어달라고 쪼를 겁니다 아마. 반대로 내가 의식하고 있을 때 찍는 사진들이 있는데 쉬운 예로 증명사진. 자, 찍습니다. 웃으세요. 하나 둘. 이게 현실이죠? 앞에 설명한 것처럼 머리 길이도 똑같습니다. 머리 길이도 자연스러울 때 가장 예뻐요. 아무래도 짧으면은 부자연스러워요. 그래서 머리 자른 날 적응이 안 되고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마치 학교 다닐 때 나는 머리를 굉장히 많이 다듬고 왔는데 엄마가 이제 머리 뭘 잘랐냐고 맨날 잔소리할 때 그거랑 좀 같은 원리입니다. 그러면 언제 잘라야지 사진 찍었을 때 길이가 자연스럽게 나올까요? 보통은 고객님들이 십 일에서 십사 일 지났을 때 머리 길이가 가장 자연스럽다고 제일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어떤 고객님은 머리를 자를 때 제 머리는 자르고 나서 이 주 지난 뒤에 그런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머리를 잘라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고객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증명사진, 여행 가서 자연스러운 머리 길이로 사진을 잘 찍히고 싶으면 그 계획일로부터 십 일에서 십사 일 전에 자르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길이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아니 그러면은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계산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러신 분들은 전날 당일날 머리 자를 때 기준으로 구렛나루는 십팔 밀리미터, 아무리 짧아도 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하면서 뾰족하게 잘라달라고 하면 됩니다. 앞머리는 눈썹 위로만 안 올라가면 망하는 걸 피할 수 있습니다. 구렛나루는 꼭 뾰족하게 해달라고 하세요. 제가 가끔씩 고객님들 머리 잘라드릴 때 자르기 전에 구렛나루를 보면 네모나게 돼 있는 분들이 있는데, 진짜 이건 같은 남자로서 이건 슬퍼서 눈물을 참느라 진짜 커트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 이건 진짜 여러분들 구렛나루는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돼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 그리고 제가 사실은 구월 달에 결혼을 했는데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제가 구월 달에 신혼여행을 아직 못 가서 오늘 제가 신혼여행을 떠나는데요. 이 주 동안 다녀오는 거라서 업로드를 이 주 동안 못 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여행 갈 때 자연스러운 머리 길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여행지가 뉴질랜드인데요. 여행 다녀와서 제가 최대한 빨리 뉴질랜드에 대한 영상 빨리 올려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주 뒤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